리안아, 또 저기 보면 리안이 가족도 있다. 리안이도 이제 아이고, 간식도 보내주셨네 우리 어머님이. 어머니, 제가 등원 시간이 몇 시인지 알려주세요.
네.
등원 시간이
몇 시까지 오면 돼요? 제가 픽업해서 데려올 거라 이- 계속.
어, 아홉 시 반까지는 정 와주셔야 돼요. 하원 시간은 세 시 반이에요? 아니면 네 시 몇 시예요, 어머니?
세 시 반으로 오시면.
세 시 반이요? 네. 네. 노란색은 어디 있을까, 리안아? 노란색? 여기 있네요, 노란색. 네, 맞아요. 그거는 빨간색이라고 하는 거야. 오, 영차 꺼내보세요. 리안이가 용 섞어놨네. 자, 이걸 왜 여기다 이렇게 섞어놨을까? 그치? 이거 이거 틀리게 있는 거야. 봐봐. 우와, 여기 뭐가 있을까? 리안. 리안이 어디 가려고? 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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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거기 있네. 다시 한번 도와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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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면 응?
네.
리안이 누웠네? 어, 리안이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리연이? 까꿍. <laughs> 리연이 안 보이네. 까꿍. <laughs> 웃는 거 봐, 리연이. 리연이 안 보이네. 까꿍. <laughs> 우리 리연이 안 보이네. 까꿍.
갈 거야?
저쪽 반 친구들하고 비슷해요.
아.
키도 그렇고.
자나, 시안 들어오세요.
됐다. 아, 됐다.
아주야.
우와, 오. <laughs> 누구야? 누가 있어? 형아가 있네? 형아야, 안녕.
같이 하자.
우와, 우리 리연이 뭐가 궁금한가, 오늘은? 우리 리연이 오늘은 뭐가 궁금할까? 우리 리연이랑 형아라고 크대. 이거 잘할 것 같다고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잘할 것 같다고.
네, 처음이, 처음인 거죠, 리연이는?
네.
어디 뭐 문화센터. 어, 리연이 공 어딨나? 리연이 공이 어디? 아이고, 세상에. 우리 가연이야? 우리 지한이 어머님이 안 보내셨더라고요. 저는 수건을요? 안 보내셨어요. 어? 인형 가지고 어디 가려고?
가연아, 시안이가 어디지?
가연아, 도시락 꺼내줘. 옳지.
시안 여기 있네. 일로 와볼까?
옳지. 친구 안녕 해주고.
짜잔.
친구 안녕.
짜잔.
네,
아, 앉아.
이따 만나.
시안이 앉아.
안녕.
어, 시안이가 해봐요.
윙크 한번 해줘, 친구들.
그렇지, 잉크!
아이고.
잉크! <laughs> 사랑이한테도 날려줘야지, 사랑이한테. 아우, 신기하다. 한 번 더. 짜잔! 오. 들어가요. 쏙! 리안아, 조금 이따 만나. 쏙! 리안이가 눌러볼까? 리안이가 눌러봐. 어, 만져봐. 어. 이제 관심이 있어졌지? 아까는 너무 속상했어. 그치? 엄마가 안 계셔서. 어, 눌러봐, 리안이가. 옳지. 아우, 잘하네. 자, 여기를 눌러주지. 잘 안 닿죠? 선생님이 도와줄까?
아니 우리 지- 지안이는 같이 보더니 딱 보자마자 고개 딱 돌리고
오, 잘했어요. 딱, 따그닥. 폴짝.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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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발짝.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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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폴짝. 따그닥. 이제 리안아 선생님 봐봐. 안녕.
다시 들어가고 싶어?
어, 엄마한테 간다. 우리 우와. 선생님 주는 거야? 선생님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번엔 보라색이네. 어이구. 어, 어, 옷에 붙었어요. 옷에 붙었어요. 어디다 붙일 거야, 리언이? 여기 왜 또? 리언아, 이것도, 이것도 붙여줘봐. 이것도 붙여줘봐요.
정글
뭐가 궁금할까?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우와, 목소리 엄청 크지? 씩씩하지? 뭘 목소리 반가워. 이쁘다. 오, 우리 시온이가 예쁘다고 해줬어, 형아. 이뻐 이뻐. 민수도 이쁘다 해줬어?
<laughs> 누가 오셨지?
안녕하세요. 잘하죠, 어머니?
누구야?
잘하죠?
엄마?